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입니다. 네, 성창기업지주 매수를 좀 해봤습니다. 자, 오전 일찍 요런 자리 이제 뚫고 강하게 거래를 실으면서 돌파가 좀 나왔죠. 자, 여기가 이제 이천 원 round figure 자리이고요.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해봤습니다. 자, 좀 지켜볼게요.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절반 물량 미리 매도를 좀 걸어봤습니다. 자, 다 왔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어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일단 절반 좀 매도를 해봤고요. 브이아이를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이아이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브이아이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오늘 분봉상 고점을 좀 뚫어줬기 때문에 어, 충분히 한 차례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 거래가 좀 늘면서 돌파가 좀 나왔잖아요. 여기서 이제 거래가 더 확 터지면서 어, 이 앞에 거래량을 넘기게 된다면 오늘 좀 시세가 크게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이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뭐 더 강하게 움직인다면 상한가도 물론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수익권이니까 편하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갭이 떠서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시작됐고요. 네, 좋네요. 거래가 실리면서 어, 상승이 강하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까지 찍었고요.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저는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사이권에서 절반 물량 또 매도를 했습니다. 자, 뭐 상한가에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상한가를 터치를 하고 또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절반 또 수익 실현을 했고요. 자, 나머지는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한가에 좀 들어갔습니다. 뭐 상한가 들어갈 때 거래도 많이 실렸기 때문에 좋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아침 일찍 좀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중간에 또 이렇게 흔드는 구간이 발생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네, 피플바이오 매수 대기를 좀 해봤습니다. 오전에 한 차례 강하게 상승을 주고 아래로 빠졌지만 어제 상한가 종가 자리를 훼손을 하진 않고 이렇게 좀 쌍바닥이 만들어졌죠. 자, 요 자리, 네, 요 자리 매수 대기를 좀 해본 겁니다. 여기 이제 거래 실으면서 어, 봉이 만들어졌죠. 자, 정거장 매매 대응을 하는 것이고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는지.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조금 올려서 매수 대기를 해봤습니다.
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피플바이오 매수 체결이 됐습니다. 어, 안 주고 그냥 좀 올라갈 것 같았는데 결국엔 좀 떨어져서 체결이 됐고요. 자, 이제 체결이 됐으니까 좀 지켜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예, 좀 빠르게 반등이 나와주네요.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일단 매도를 좀 했습니다. 예, 바로 좀 터치를 하네요. 몸통 고점 라인 그대로 걸어뒀다면은 체결이 됐겠지만 어쨌든 일단 안전하게 절반 좀 매도를 했습니다. 예, 강하게 좀 돌파가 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부 물량 또 정리를 했습니다. 자, 생각보다 강하게 좀 반등이 나와줍니다. 거래가 그렇게 강하게 실리지 않는데도 뭐 상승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제가 목표로 하는 칠 퍼센트 수익 구간을 현재 넘긴 상태라 뭐 저는 언제라도 지금 매도하면 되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저는 전량 매도했습니다. 예, 여기서 이 매물대들을 어, 강하게 돌파를 하려면 사실 거래가 더 터져줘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서 뭐 브이아이 들어간다면은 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칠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 목표 수익률이 나왔기 때문에 전량 매도하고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피플바이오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예, 피플바이오 매수 대기를 좀 해봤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체결이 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정거장 매매로 좀 수익을 냈죠. 그리고 여기 이제 돌파를 하기 전에 어, 거래 대금이 좀 약해 보여서 제가 여기서 전체 수익 실현을 했는데, 결국에는 그 자리를 좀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지만 역시나 거래 대금은 조금은 부족한 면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어, 신고가로 가는 영역이기 때문에 돌파매매 대응을 해보는 겁니다. 자, 한 차례 수익을 좀 냈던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짧게 매도를 해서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수급이 확 들어오면서 절반 매도가 됐고요. 자, 고점 돌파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파가 나왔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부 물량 또 매도를 해봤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피플바이오 제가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어, 하락을 좀 했네요. 제가 요거는 제 매수가 이만 팔천오십 원에 어, 스탑 로스를 좀 걸어두고 잠깐 자리를 비웠고요. 자, 여기 이만 팔천오십 원에 열한 시 삼십칠 분에 매도가 나갔고요. 열한 시 삼십칠 분이면은 자, 요봉에서 매도 나갔겠네요. 요봉에서 여기 아래 꼬리, 그죠? 자, 여기서 매도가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피플바이오 매매는, 어, 마무리가 됐고요. 어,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이 마감됐습니다. 어, 저는 오늘 두 종목 좀 매매 대응을 해봤고요. 예, 성창기업 지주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창기업 지주는 오늘 시가갭이 좀 발생을 하면서 어, 오전부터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어, 조림 테마라는 이슈로 뭐 한솔 홈데코하고 또 성창기업지주 이건산업 등의 종목들이 좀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 중에 성창기업지주가 가장, 예, 오전에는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이고요. 자, 오후장에는 뭐 거의 미친 듯이 하락을 했는데, 일단 오전장에 시가갭을 띄우고 상승을 줬다가 아래쪽으로 뺐는데 요렇게 이제 만들어진 분봉상의 고점 라인을 돌파를 했죠. 여기하고 이제 이 꼬리 라인까지. 그래서 제가 요 돌파하는 봉을 보고, 어, 이천 원 round figure에서 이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해서, 어, 일부 상승을 줄 때 여기서 분할로, 어, 일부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이십칠 퍼센트 구간 정도에 또 분할로 매도를 해서 거의 이제 물량을 정리를 다 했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물량만 보유를 했는데 그게 이제 좀 상한가에 들어갔죠. 자, 제가 상한가에 오-, 아침에 오전에 일찍 들어가고 오후에 또 이렇게 흔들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오후장 내내 흔들었습니다. 저는 여기 상한가 풀릴 때 마이너스 이제 삼 퍼센트 구간 정도에서 이제 매도가 나가게끔 스탑 로스를 걸어놨는데 이 봉에서 바로 좀 체결이 됐어요. 그래서, 어, 마무리가 좀 됐어요. 그런데 오후장에 뭐 상한가에 들어갔던 놈이 시가까지 이탈이 나오고 저가까지 이탈이 나오는 이런 뭐 무지막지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장이 만들어지면서 강했던 종목들이 뭐 빅히트를 필두로 해서 이렇게 뭐 어, 오후장에 무지막지하게 하락을 주는, 예, 급락을 시켜버리는 이런 종목들이 꽤 많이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조심들 하시고 항상, 어, 일정한 구간에다가 스탑 로스를 걸어두고 매매 대응을 하시기를 좀 당부를 드릴게요. 그리고 상따 매매 같은 경우는, 어, 최근 시장에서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성창지주 매매는 마쳤고요. 두 번째 종목으로 피플바이오 매매를 좀 했습니다. 예, 신규 상장 종목이었는데요. 어제 상한가에 좀 들어갔죠. 자, 어제 상한가에 들어가고, 어, 오늘 시초가 갭을 좀 띄우면서 강하게 좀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분봉상, 어, 이 종목도 어제 상한가 들어갔을 때에 분봉상의 거래대금을 삼분봉 첫봉에서 좀 넘겨버리는 강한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지켜보고 있었고요. 오전에 이제 강하게 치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이제 매매 대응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아래쪽으로 하락을 준 이후에 이렇게 이제 쌍바닥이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가 실리는 모습을 보고 제가 정거장 매매 대응을 했고요. 정확하게 요 자리에서 체결이 돼서, 어, 바로 좀 빠르게 수익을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상승 나올 때 일부 정리를 했고요. 이 앞에 이제 물려있는 매물들이 있는데 거래대금이 돌파할 정도의 그런 강한 모습이 보이질 않아서 저는 어, 여기 또 상승 줄 때 전량 익절로 마무리를 하고 좀 지켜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요 자리에서 이제 또 돌파가 나왔어요. 자, 여기를 이제 돌파를 했죠.
돌파할 때에 거래대금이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었지만 신고가 영역으로 가는 자리였기 때문에 매매 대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장중에. 그래서 이렇게 또 상승 줄 때 분할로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물량을 매도를 하고 어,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물량만 좀 보유를 했습니다. 스탑로스를 어, 제 매수가에다가 여기다 이제 걸어놨죠. 그랬더니 이제 여기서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 여기서 요봉에서 요 아래 꼬리. 그래서 어, 스탑로스를 걸어두고 좀 볼일을 보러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여기서 이제 매도 체결이 나가서 어, 앞쪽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어, 수익을 챙긴 어, 수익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이후에 결국에는 이제 상한가에 좀 들어갔어요. 요 위쪽에서도 요렇게 이제 정거장 매매 패턴이 나오죠. 요렇게 쌍바닥 만들고 여기 W자의 고점 돌파할 때 거래가 살짝 실리고요. 여기도 뭐 조정자리 매수했다면 이렇게 또 수익 났겠죠. 근데 저는 높은 구간이라 이제 이런 자리에서는 매매 대응을 하질 않았어요. 자, 얘도 성창기업지주와 마찬가지로 장 막판에 상한가를 깨면서 급락을 또 줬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종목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그만큼 이제 시장이 불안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어, 하락을 주는 투매 물량들이 장 막판에 좀 쏟아지는 경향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조심하셔서 대응하시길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피플바이오는 여기서 이제 정거장 매매 대응해서 수익을 냈고요. 여기서는 또 돌파 매매로 수익을 내서 어, 오늘 이렇게 이제 두 종목 좀 매매 대응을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외에 뭐 조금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었지만 어제 시장에 이어서 오늘 시장도 그렇게 뭐 시장을 선도할 만한 종목들이 보이는 그런 좋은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장 초반에 좀 강하게 상승을 줬다가 다시 한번 아래쪽으로 급락을 주는 시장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오늘 시장에서도 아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좀 손절하는 어, 그런 어, 구간을 좀 만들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자, 특징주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워로직스라는 종목이 오늘 상한가에 좀 강하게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자, 이 종목은 모양이 좀 나쁘지 않습니다. 하락을 계속 주던 이 하락 추세에 있던 종목이 어, 요런 일정한 박스권을 만든 이후에 그 자리를 예, 상한가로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좋은 모양이 나왔어요. 자, 거래대금도 한 이천육백억 이상이 터지면서 이 종목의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이 앞쪽에 요런 산재해 있는 매물대들이 있긴 합니다만 이 거래대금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양호한 상한가봉이 만들어졌고요. 자, 재료가 나쁘지 않습니다. 현대차 육백조 이 폐배터리 사업을 진출을 하는데 공동 사업을 한다라는 게 좀 부각이 됐어요. 자, 재료는 좀 괜찮고요. 분봉상의 움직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좀 강하게 친 이후에 조정 없이 횡보를 하다가 또 요런 자리 돌파를 하면서 예, 오후장에 강하게 상한가에 잘 굳혔습니다. 상한가 잔량도 많이 쌓으면서 이 상한가를 굉장히 강하게 굳혀주는 좋은 모습이 나왔고요. 자, 요런 자리 돌파 나왔을 때 매매 대응을 했다면 뭐 좋은 결과가 있었겠지만, 어, 저는 오전에 좀 수익을 잘 냈기 때문에 오후장에는 매매 대응을 하지 않고 좀 지켜만 봤습니다. 자, 어쨌든 파워로직스는 분봉상의 움직임도 좋고 일봉상의 이 아래권에서의 첫 번째 강한 상한가봉이 만들어졌고 거래대금도 어, 양호하게 터졌기 때문에 내일 움직임을 잘 보면서 관찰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대글로비스라는 종목도 좀 강하게 움직였어요. 자, 이 종목은 이 정의선 회장 체제로 현대차가 이 굴러가게 생겼잖아요. 어, 현재 현대글로비스의 최대 주주는 정의선 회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분 구조에 대한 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현대글로비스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생긴 거죠. 그래서 어, 현대글로비스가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했던 이유이고요. 오늘 어, 최종적으로 거래를 터트리면서 시세를 한 차례 강하게 좀 뿜어줬습니다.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무거운 종목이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뿜어줬다는 얘기는, 그리고 윗꼬리도 좀 달렸기 때문에 어, 단기간에 좀 나올 시세는 나왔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구간에서 쫓아가는 매매는 뭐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래 구간에서 보면은 칠만 원짜리가 지금 이십이만 원까지 왔다는 얘기는 이 대형주가 이게 시총이 무려 육조 오천억짜리입니다. 이게 세 배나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구간으로 진입을 했다라고 봐야 되고요. 어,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하시고 차후에 이 종목이 뭐 좀 아래쪽으로 강하게 조정을 준다면 뭐 그때 접근을 하는 것은 뭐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은 지금은 좀 높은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외에 오늘 시장도 뭐 그렇게 시장을 선도하는 강한 종목들의 모습은 좀 보이질 않았습니다. 다만, 어, 시장이 막판에 급락을 줬다가 강하게 반등에 좀 성공을 해주면서 어, 종목들이 조금씩 양봉을 보여주는, 양봉을 그려주는 그런 모양들이 나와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시장을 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다행히 양봉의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그래도 저점을 좀 지지하는 듯한 캔들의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양봉의 캔들로 만들어지면서 육십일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예, 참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아랫꼬리를 강하게 달아주면서 장 중반부에서 후반부까지 계속 밀어 올렸기 때문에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은 상대적으로 조금은 안 좋은 모양이죠. 그렇지만, 어, 장중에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했다가 아랫꼬리를 달면서 양봉의 캔들로 만들어 줬습니다. 괜찮은 모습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자, 요런 저점 라인을 잘 지지를 하고 결국에는 반등에 좀 성공을 했어요. 자, 이제 오늘 미국 시장이, 어, 우리 시장의 이 반등의 힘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양봉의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어, 긍정적인 시장의 모양이 만들어진다면 우리 시장은 다시금 한 차례 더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코스닥 시장은 이제, 어, 어제 캔들의 이 음봉의 캔들을 살짝 이 잡아먹는 양봉의 캔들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추세가 전환됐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저점을 좀 지지하는 모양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한 차례 더 양봉의, 어, 캔들을 만들어 주면서 적어도 이 음봉의 중간 부분 이상을 이렇게 이제 잡아먹는 양봉의 캔들이 만들어진다면, 어, 강하게 반등을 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한 차례 또 하락을 줬던 이유가, 어, 추가 부양책 합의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불안 심리를 좀 증폭시켰기 때문에 하락이 좀 생겼던 이유고요. 자, 오늘, 어, 이십 일이기 때문에, 어, 최종적인 추가 부양책 합의안이 가결이 될 것인지 부결이 될 것인지에 대-, 어, 대한 부분이 결정이 납니다. 자, 오늘 그 내용에 따라서 미국 시장의 반등 여부가 또 하락 여부가 결정이 날 것으로 보이고요. 어, 반등에 성공을 한다면, 예, 우리 시장도 어, 내일 또 한 차례 좋은 모습으로, 어, 시장에 좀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상승의 과정에서, 예, 좋은 종목들의 움직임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예, 그런 종목들을 잘 관찰을 했다가, 어, 그런 종목들을 대상으로 좀 매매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예, 실적이 잘 나올 산업 섹터의 종목들을 또, 어, 잘 추려서 이번 반등 구간에서, 어, 실적과 더불어 시장 상승과 더불어 좀 반등을 크게 주는 그런 종목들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들을 좀 공부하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미국 시장이 좋은 결과가 나와서, 어, 반등에 좀 성공하기를 기대를 해보고요. 자, 이런 내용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제이 리더였습니다.